섹션 이 건설 공구 및 장비가 되겠습니다. 뭐 다 제, 제 추측은 뭐 웬만큼 아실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기계 생김새를 물어보는 시험 문제도 나와요. 어, 심지어 이 차 시험에도 실기에서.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공구 및 장비인데 거기에 따른 안전수칙이에요. 그래서 포인트가 뭐냐면 안전수칙입니다. 이거 한 문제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안전수칙. 그래서 굴삭기 이동식 크레인부터 시작되는데요. 자, 그럼 이제 굴삭기 보면 굴삭기 요거 뭐라고 하냐면 시험 문제 굴삭기 나오라고 하기도 하고 배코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는 뭐라고 하냐면 포크레인 이렇게 알고 있어요. 포크레인 이렇게 알고 있는데 알고 계시거든요. 이제 포크레인은 이거는 공식 명칭이 아니고 회사 이름이거든요. 회사에서 만든 최초의 배코를 만들고 어, 그 이름을 포크레인 이렇게 불렀어요. 어, 그래서 포크레인이라고 일반적으로 부르고 있는데요. 사실은 포크레인 하지 말고 어, 배코 이렇게 불러야 되고 이제, 이제 우리나, 우리나라 말로 하면 굴삭기가 되겠죠. 그래서 굴삭기 안전수칙에 버킷 탈락 방지용 안전핀 설치, 그 다음에 전도 방지를 위한 작업 경로, 그 다음에 경보장치 상태 확인, 양중 작업 등 목적의 사용 금지인데 굴삭기도 양중 작업을 일부 허용하도록 했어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그렇지만 안전수칙에는 어, 안전수칙이 예전에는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양중 작업을 하는데 양중 작업을 목적의 사용 금지, 이게 왜, 왜 그러냐면요. 어, 양중 작업을 하는, 하는 기본 그 기본 해야 되는 작업의 범, 범위가 있기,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양중 작업을 허용하는 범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큰 타이틀로 보면 양중 작업 등 목적의 사용 금지 일부는 허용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그 다음에 안전벨트 착용 및 근로자 탑승 금지. 그럼 여기서 이제 대부분 큰 어려움 없이 알, 알, 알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시험과 관련해서는 이런 게 있겠죠. 안전벨트 착용, 그죠? 그 다음에 또 경보장치 작동 상태 확인, 이런 것은 뭐 흔히 생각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 어, 굴삭기 운전하시는 분도 안전벨트를 착용해야 되겠고 경보장치를 사전에 확인해야 되겠다. 이것이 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동식 크레인, 이동식 크레인은 안전인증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아우트리거 하부에 침하 방지 조치를 해야 되겠고, 훅 해지장치 상태, 그 다음에 근로자 접근, 통, 접근 통제 조치, 장애물 위험 요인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이동식 크레인에서는 여기서 요거를 하나 보시면 돼요.
아웃트리거 하부에는 침하 방지 조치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지금 상세를 하면, 어, 이런 지반의 종류에, 지반의 종류에 뭐가 있냐면 아웃트리거를 이렇게 설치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설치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이렇게 설치할 때 이렇게 플레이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웃트리거 설치하면 약간 넓은 부분이 나오죠. 그러면, 어, 지반의 종류에 크게 두 개로 구분하시는 거예요. 하나는 이제 그 뭐라고 하냐면, 어, 성토된, 성토가 된 성토 지반, 뭐 성토가 된 흙 이렇게 하시면 좀 용어가 좀 부적절하니까 성토 지반이 있고, 두 번째로는 뭐가 있냐면 콘크리트 포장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콘크리트 지반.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성토된 지반에는 반드시, 반드시, 어, 성토된 지반에는 반드시 받침목을 하게 돼 있어요. 받침목. 요거는 받침목. 받침목을 하게 돼 있고요. 모든 장비가 동일합니다. 이건. 그 다음에 콘크리트 지반에는, 어, 받침목을 설치 안 해도, 어, 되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받침목을 설치 안 해도 무방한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에서는 큰 덩어리로 아웃트리거 하부에 침하 방지 조치 했으니까 침하 방지 조치가 머릿속으로 아, 받침목 설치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콘크리트 지반에는 뭐 콘크리트가 뭐 다 손상이 된 경우 말고는 침하가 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이제 받침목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서는 어, 흔히 우리 상식적인 수준에서 잘 모를 수 있는 부분을 하면, 어, 모를 수 있는 부분을 하면 특별한 게 없어요. 그렇죠? 여기서는 두 줄거리 확인이니까 묶음 상태 및 이동, 이동식 크레인에서는 특히 뭐 약간 뭐 좀 특별하게 고려할 사항이 없이 무난하게 여러분들이 득점을 하실 수 있겠고요. 공부를 안 하셔도. 그 다음에 덤프트럭이 있습니다. 덤프트럭에는 침하 방지를 위한 사전 방지, 사전 침하 등의 사전 방지 조치, 후진할 때 뭐 경보장치, 후진할 때 경보장치, 그 다음에 브레이크 작동 상태, 이탈할 때는 브레이크를, 브레이크를 작동시키고 이탈을 해야 되겠죠. 타이어 마모 상태인데 덤프트럭에서는 뭐 특별하게 뭐 다 아는 것이기 때문에 뭐 눈치껏 알 수 있는데 요거는 좀 특이하죠. 타이어 마모 상태도 확인하는지는. 그래서 이것이 좀 특이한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고소작업대를 보면 고소작업대, 고소작업대는 그거 말합니다. 그, 어, 뭐라고 해야 되냐면 차량용도 있고 시저용도 있고 이렇게 돼 있죠. 고소작업대 보시면 차량에, 차량에 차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운전석이고 이렇게 있으면 이 차량에서 뒤에 적재함에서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여기 작업하시는 분이 올라가서 뭐 상, 높은 곳에 있는 뭐 기타 보수나 정비를 하는 거 있잖아요. 요렇게 차량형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시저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저형, 그죠? 요렇게 시저형이 있고, 뭐 간략하게 그리자면, 그래서 고소작업대는 지반 다짐 상태, 아우트리거 받침대, 요것도 같은 얘기예요. 같은 얘기고 제가 앞, 앞, 앞에서 설명드린 이동식 크레인과 같고, 그 다음에 탑승 시 안전대 착용, 출입 통제, 하중 초과 금지, 그 다음에 작업대 고정 연결 상태 사전 확인인데, 여기서는 제일 눈에 띄는 게 뭐가 있냐면 여기 있죠. 뭐가 있냐면 어, 요거 탑승 시 안전대 사용, 이거요? 이게 좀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탑승하는데 안전대를 사용하는데, 일반적으로 고소작업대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이 안전대를 걸고 작업하는 거는 없었잖아요. 어, 그렇지만 사실은 안전대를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한 추락재 방지를 위한 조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무리 없이 여러분들이 어, 득점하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지게차가 있습니다. 지게차. 지게차에서는 시야 확보, 허용 하중 초과 금지, 후진할 때 경보장치, 포크리프트 위에 탑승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경광등 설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게차에서는, 지게차는 많이 보셨잖아요. 뭐 지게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바퀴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간단하게 그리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운전대 있고 여기 포크리프트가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요걸 지게차, 얘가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이제 일부 특, 특이하신 분들은 여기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올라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특이한 부분이 뭐가 있냐면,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퀴로 움직이는 것들은 다 동일하게 후진 경보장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러니까 차륜이 지금 바퀴가 설치되어 있는 건 공통적으로 후진, 후진 경보장치가 있고, 그 다음에 특이한 것이 경광등 설치죠. 경광등 설치. 다른 기계장비는 없었는데 지게차에는 경광등 설치가 의무화 있으니까 요것이 가장 주의해야 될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처럼 만에 아주 쉬운 거 했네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기계 장비를 일단 맛을 들여, 맛을 봤고요. 그 다음에 잘라서 섹션 쓰리 양중 작업하고, 그 다음에 해체 공사할 때는 어떤 안전 조치를 해야 되는지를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